기훈아, 오늘 뭐 상만이 좀 나오고 <laughs> 화면에 나오지 말고.
예, 형님.
<laughs> 기훈아, 오늘 버그 한번 가나 그러면?
예, 형님. 뭐 해야지, 형님.
어?
해야지.
그 요즘 트레이드 마크 아이가 이거.
그렇지, 형님.
우리 아들도 요즘 뭐 4살인데 벅벅거리면서 그래 하던데.
거짓말하지 마십시오, 형님.
그래 하여튼 오늘 뭐 가보자. <laughs>
아샤! 눈을 왜 이렇게 뭐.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 형님 아니고, 이 형님, 이 형님, 요 형님, 요 형님 각입니다, 여러분들. 이 형님, 저도 봤거든요, 여러분들. 이 초벌 숙성 암토야지 전문점, 숙성 초벌 돼지고기 전문점 랑 자갈구이입니다, 여러분들.
정말 멋지다. 야, 요로 오게 되네.
자갈구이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건가?
이거 엄청 핫한데 아이가 요즘. 어?
예, 형님. 뭐, 형님 요새 스트리머 합니까, 형님?
유튜브 촬영 좀 할게. <laughs>
와, 손으로, 찍고 저거 그 형님 사러 가던데.
해라 해라 하던 대로 해라. 내 하던 대로 할게. 야,
진짜 오랜 처음 보네, 형님들. 오랜만에.
들 수도 있겠는데. <laughs> 운동 좀 할까?
일로 메뉴는 오겹살, 목살, 새우구이, 가브리, 집대장. 예.
가자.
예. 가시죠, 형님. 예. 안녕하세요.
아, 지금 자가 뜨겁습니까? 많이 뜨겁다고요?
야, 이것만 먹어도 소주 10병인데.
초벌 해서 왔네.
추울 때 차 해가지고 이제 손 한번 덮이고.
오, 야. 아니, 기훈 씨.
예, 형님.
오랜만이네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
예, 아, 예.
예.
<laughs> 예. 아, 끝났습니다.
끝입니까?
예. <laughs>
해야 되지 이런 거.
아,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, 형님.
아, 그죠.
이 편합니다.
아, 나 진짜 신기해요 지금.
공중파보다 더 편해요, 형님, 이게.
아, 진짜 너무 신기해 진짜. 연예인들만큼이나 더 신기하고.
좀, 예.
그냥 자갈 위에 꼽아 먹는 건가요?
예, 그냥 구우면 이제 자갈이 좀 달라붙어서 기름 먼저 발라드리고 있거든요.
자갈 기름 다 발라가지고.
이게 비계네.
예, 오겹살에서 그냥.
맞죠? 오겹살 비계.
야, 이거 딱 보니까 여기서 고기 딱 구워 먹으면 소주 그냥 10병이지, 간단하게.
주류회사 불러야지.
아유, 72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이처럼.
와.
응?
막 포스트가 매길라다 참았다.
야, 거부님은 진짜 항상 좋은 게 항상 풀 텐션. 야, 부럽습니다, 형님. 어떻게 그런 활력, 에너지를 맨날 가질 수 있는지.
에이, 무슨.
저는 요즘 그 반송장이거든요, 형님.
니 만나니까 그렇지. 형님도 내 방에 방송하면 아니다. 상만이 좀 나온나? 유튜브 영상이 좀 나온나? 부담이 된다 요즘에. 야, 이 새끼 그냥 굽네 임마. 형님들 앞에서. 어? 이 새끼가 방송 안 보나? 헬베 칭칭뽕뽕.
아, 맛있다.
우와.
쫄면은 나중에 고기 다 익으시면
우와.
예.
깻잎 한 장, 쌈무 한 장, 쫄면 조금, 고기 조금 하셔서 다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
오.
자, 소금 쫙 한번 쫙 씻고 쫄면요, 형님.
이야. 야, 어떤 버기지 기대된다, 와.
일로 온다 까세 이었다.
우우. 이야.
결이 비슷해서 동백이 고기라고 합니다.
오.
한번 드셔보세요.
이거는 초벌이 안 돼서 나오네요.
쫀득쫀득하고. 네, 요거는 초벌 해버리면 다 익어버려가지고, 네, 초벌의 의미가 없어가지고.
예. 오.
이렇게 깻잎 좀 더 주세요. 죽이네. 와.
와. 우와. 거포고. 감사합니다. 시청자 3만 명 계신데 3만 명이 어? 한마음 한뜻에서 거폭을 외치고 있습니다. 킹기훈.
예, 보시
우와, 혹시 그거 그냥 먹을 거지?
해드릴까요, 형님?
어. 와. 70만짜리네. 상만 일 할 줄 아는 거 없나? 어? 뭐 한다. 오.
너 진짜 맛있지? 땀을 딱 땀을 죽이네.
쌈무 좀 더 드릴게요. 아, 예. 쌈무 좀 드세요.
와. 와. 기훈아, 1등 공신이다.
형님,
어?
가야게 잘하죠, 형님.
그래. 야, 완전 초토화시키 삐네 음식을.
형님, 아, 다 먹 진짜 깔끔하게 먹었.
야, 깔끔하게 먹었다.